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안녕하세요, 목서윤입니다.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 바쁜 와중에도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 이주 여성들이 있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전북 정읍에 사는 마리아 씨도 그렇습니다. 마리아 씨는 방과 후 강사 활동을 하면서 공부나 취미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마리아 씨의 행복한 하루, 오늘 우리 친구할까요에서 만나봅니다.
공부와 일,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바쁜 하루를 보내는 주인공.
항상 적극적이고 좋은 선생님.
지칠 법도 한데 얼굴엔 늘 미소를 잃지 않죠.
안녕하세요. 저는 필리핀에서 온 마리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마리아 씨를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 정읍입니다. 뭔가 수업이 한창인데요? 아, 오늘의 주인공 마리아 씨도 여기 있네요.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있는 한국어 수업 날인데요. 조금 더 특별한 날이라고요.
다문화 여성대학에 있었는데요. 그 오늘 오늘은 마지막 수업이는 거예요.
마지막 수업이라서 책거리라도 할 줄 알았는데 분위기가 후끈후끈하네요.
그러면 안 되죠.
돈을 많이 올려주면 좋겠죠. 네. 회사는 안 그러고 싶으시겠죠.
상당수의 수강생이 직업이 있는 상태에서 시간을 빼 수업을 듣기 때문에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시간을 쓸 수 없습니다. 올해로 한국 생활 이십 년째인 마리아 씨도 이 수업만큼은 빼놓지 않고 듣는다고요.
제일 어려운 거는 쓰는 거예요. 받침 있는 거는 진짜 못해요. <laughs>
반짝이는 눈빛으로 수업을 듣는 마리아 씨. 그가 한국어 수업을 듣는 이유, 단순히 한국어 실력 향상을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캄보디아나 그리고 일본이나 어, vietnam에서 그냥 온 사람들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자기 문화들 어떻게 그것도 알려주고 서로 이야기하면 <laughs> 그런 거 다 괴로운 거 다 없어버린 것 같아요.
언니인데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는 거예요. 자기가 뭐 맛있는 것도 있으면 우리도 이렇게 부르고 같이 먹어요.
항상 적극적이고 막 열심히 사는 모습이 보여요.
제일 큰 언니여서 일단은 너무 착하고 또 동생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많아요.
수업을 듣던 마리아 씨가 갑자기 일어서는데요.
아, 내년에 <laughs> 아니면 다음 주. <laughs>
한 해를 함께 보낸 선생님과도 뜨거운 인사를 나누네요.
아, 저 다른 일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시간 안 돼서 먼저 <laughs> 나간 거예요.
한 시간여를 달려서 도착한 곳 부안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그럼 학교에 무슨 일이세요?
아, 네. 오늘 영어 수업 있었어요. 애들 가르치는 거예요.
마리아 씨는 한국에 온 뒤 지난 이천칠 년부터 방과 후 강사로 활동해 왔습니다.
오늘 컨디션 어때요? You're happy and? Yes. And the boy said what? I'm in Paris now. 어디라고 있어요? Yes, great. 또? Have a nice trip.
지금의 학교와 연을 맺은 건 올해부터인데요. 간혹 장난이 심해 주인공을 힘들게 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 주어진 수업 시간이 너무 짧게만 느껴지기도 합니다.
애들은 아무리 어떤 애들과 장난꾸러기 있어도 그냥 저는 애들 좋아했었으니까 음, 그거 괜찮아요. 다 맞은 것 같아요. <laughs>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고루 가르치다 보니 학년별 눈높이에 맞는 수업 연구는 필수인데요. 준비한 수업을 잘 따라와주는 학생들을 보면 뿌듯하기만 합니다.
정말 착하시고 좋은 분이세요.
뭐 영어 배우는 거 어려워?
엄청 어려워요.
어, 왜 어려워? 어떤 게 좀 어려워?
어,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사실은 영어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요. 사실은. 그러니까 애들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배우면 그다음에 문장도 만들, 만들면 진짜 그거 너무 행복해. 좋아요.
수업이 끝나고 근처 바다를 찾은 주인공.
바다만 보면 우리 고향에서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 나는 필리핀에 있어서 <laughs> 그런.
마리아 씨의 고향은 바다가 아름다운 필리핀 레가스피. 고향이 생각이 날 때면 이곳을 찾습니다.
공부하고 싶었는데 많이 하고 싶었는데 동생들 많이 있으니까 저는 제일 큰 딸이라서 그냥 그러니까 동생들한테 많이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는 잠깐 <laughs> 멈춰 있는 거예요. <laughs>
가족들과 영상통화를 하는 주인공.
Hello. 아, hindi. Ah, yan.
팔남매 중 장녀로 태어나 동생들 챙기기 바빴던 어린 시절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laughs> Nasa ano, baga man sana ako nasa Legazpi nga na. Oh, nasa dagat. Oh, dad.
하지만 원망해 본 적은 없습니다.
Hello. <laughs>
고향에 계시는 어머니와 동생들까지 네 명이 함께 통화를 하는데요. 가족들의 얼굴을 보고 있자니 고향 레가스피에 있는 것만 같습니다.
Oh, wala, wala pa. Nanganangga bitaw. Ampe, ano sa tingin mo? <laughs> Bye! <laughs> 사랑해. <laughs>
지난 이천이 년 남편 영태 씨와 결혼 후 두 딸의 엄마가 된 주인공. 고삼, 중삼 두 딸을 키우며 소소하지만 배움에 대한 갈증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배운 거 너무 많이 좋아해서 그러니까 욕심도 <laughs> 있고요. 도서관에서 딸님이랑 같이 책 만들기 하고
중학생 딸과 엄마 나라말 동화책 만들기에 참여했는데요. 필리핀 동화를 타갈로그어와 한국어로 정리하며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저도 바쁘으니까 딸님이랑 대화하는 거는 얼마 없어요. 많이 많이 없었는데 그 만들기 할 때 우리가 서로 이야기하는 거는 그, 그러면 또, 어, 또 사이가 또 좋은 것 같아요.
하루 해가 저물고 어둠이 찾아온 뒤에야 집에 돌아온 마리아 씨.
다녀왔습니다. 마마, 저 왔어요. 저 왔어요. <laughs> 조금 이따. <laughs>
늦은 식사를 준비하는데요.
예, 삼겹살이는 그냥.
가스 떨어졌어요?
네. <laughs> 가스 떨어지네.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래요?
가스가 바보다 떨어져서 얼른 좀 갖다 줘요.
번개처럼 가스차가 도착했네요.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시골에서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 귀한 손님이라도 와 있는 날에는 다급함에 속이 타들어가죠.
조심히 가세요.
다시 가스불이 켜지고, 그렇죠. 삼겹살 구울 땐 이렇게 지글지글 소리가 나줘야죠.
치나 치나 김치 썰어서 김치 많이 먹으라고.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함께 준비한 밥상. 고부의 저녁 시간이 참으로 다정하네요.
어때요?
너무 맛있어.
안 차, 이거?
밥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우리 애들 대학교 다, 다 졸업하고 전 직장도 찾았고 사랑하는 어머니 <laughs> 오래오래 살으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 남편도 오래오래 건강하고 또 재밌게 살고 아, 살고 싶어요. 그냥 그렇게 행복하게.
소소한 일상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오늘의 주인공.
자신을 원하는 곳이 있고 할 일이 있다는 것이 행복합니다. 희망을 안고 살아가는 마리아 씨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올해 칠월 전주시 다문화 가정 자녀들을 대상으로 한 무지개 오케스트라단이 창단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아침마다 연습을 하며 기량을 닦고 있는데요. 오는 십이월 팔일 첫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첫 무대를 앞두고 연습에 한창인 모습을 다 같이 해서 만나봅니다. 토요일 오전 전주시 다문화센터에 모인 학생들. 아침 일찍부터 무슨 일일까요?
그러면 우리 너영 나영부터 해볼까?
휴일 아침 달콤한 늦잠도 반납하고 온 학생들. 국악기를 조율하고 연습하는 걸 보니 꽤 수준급인 것 같은데요. 이들은 올해 칠월에 창단된 하람예술단 무지개 오케스트라 학생들입니다. 초등학생부터 중학생까지 사춘기 청소년 약 스무 명으로 이뤄졌는데요. 가야금, 대금, 피리, 아쟁, 타악, 판소리 총 여섯 개 파트로 구성됐습니다. 그나저나 한창 놀기 좋아할 학생들이 컴퓨터나 스마트폰 대신 국악기를 잡은 이유가 궁금한데요.
하람예술단 무지개 오케스트라는 전주시에 거주하고 있는 다문화 가정 어린이를 위해서 한국의 전통문화를 배우고 습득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한국의 전통음악인 국악, 관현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람예술단 무지개 오케스트라는 국악을 통해 다문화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국악기를 처음 접한 까닭에 처음에는 국악 수업을 매우 생소하고 어렵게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매주 토요일마다 수업을 받으며 조금씩 국악기와 가까워지고 자신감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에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전국에서 네 번째로 다문화 가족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다문화 가족, 특히 청소년들을 위한 어, 이런 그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이 존재하지 않아가지고 그 교직 생활하면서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이렇게 그 접하다 보니까 어, 정체성의 혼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문화 가정의 아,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이 결코 부끄럽거나 또는 숨겨야 될 내용이 아니고 떳떳하고 자랑스러운 일이라는 걸, 어, 그것을 어, 우리 악기와 그 다음에 그쪽 그 나라의 민속악기 이런 교육을 통해서 길러주고 싶었습니다. 또 하나는 그 예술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의외로 예술적 감수성이나 재능이 뛰어난 아이들을 교육을 하다 보면 어, 그 아이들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자기 재능을 발견하게 되고 그 재능을 통해서 자기 진로를 개척할 수 있는 또 기회도 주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자, 우리 오늘 또 장소가 바뀌었죠? 그래서 또 의자에 앉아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잘할 수 있죠? 예. 둘, 셋, 엔!
창단 발표회를 앞두고 이제 각 파트가 모여 합주를 합니다. 그동안 갈고 닦았던 연주 실력을 뽐낼 시간입니다. 웃음기와 장난기를 거두고 실전에 임하는 기분으로 진지하게 연주하는 학생들. 여러 사람이 함께 연주를 할 때는 혼자 잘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소리와 조화를 이루는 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학생들은 배우게 됐습니다.
어, 평소에 못 칠 것 같았던 거를 칠 수 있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처음에 엄마가 오라고 했는데 와서 누가 해보니까 너무 재밌었어.
원래 악기를 잘 못 보는데 배우니까 잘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처음보다는 되게 많이 빠르게 나아지고 있고요. 어, 좀 약간 기대한 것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얘기. 자, 집중, 집중. 자, 아, 어, 너영, 나영을 먼저 하는데 앞에 뭘 해요? 전주. 그래서 전주 몇 마디? 네 마디, 네 마디.
지난 육 개월간 국악기를 배우면서 학생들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국악을 접하면서 한국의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도 갖게 되었을 뿐 아니라 성격도 밝아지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번 연주회가 끝나고 나면 학생들은 한 뼘 더 성장하지 않을까요?
어. 네, 잘했습니다.
아이들이 저 뭐야 밝게 어, 저 뭐야 즐겁게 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뻤어요. 아, 즐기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어, 우리 아이가 그 국악 판소리 배우고 나서 그 성격이 활발해지고 노래도 집에서 많이 연습해요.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다문화센터에 또 이런 활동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석할 거예요.
차렷, 차렷, 차렷. 어. 차렷. 차렷. 아직도 안 됐네. 준비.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어? 먼저 가면 안 돼. 어떻게 시작하냐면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자, 자 준비, 시작.
지난 육 개월간 연습한 실력을 선보이려니 학생이나 선생님도 긴장되는 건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둘, 둘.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알았죠? 야, 시작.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첫 무대인 만큼 설렘도 큰데요. 이제 멋진 화음을 보여줄 그 무대를 기다리며 앞으로의 활동도 기대해봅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어, 저도 애들이랑 같이 긴장되기도 하고 그냥 잘했으면 좋겠어요. 연습한 만큼 열심히 한 만큼 잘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기대를 많이 하지 않았었는데요. 어, 회를 거듭할수록, 연습을 거듭할수록 많이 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음, 마지막 무대에 좀 많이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음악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며 한층 더 성장하고 성숙해진 하람예술단원 학생들. 일곱 색깔 무지개가 각자의 빛깔로 조화를 이루듯 각자의 소리로 하나의 멋진 하모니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하겠습니다.
육백 킬로그램의 피해벼를 담은 포대가 정부 양곡창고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시료 채취 막대기로 포대 윗바닥에 있는 알곡까지 고루 꺼낸 뒤 제연기에 넣고 여러 번 쭉정이를 걸러내 등급을 매깁니다.
피해 등급 A가 되겠습니다. 재현이 약 육십 이상이면은 A 등급입니다.
도열병, 깨씨무늬병 등 병해충이 덮쳐 못쓰게 된 벼들로 정부가 전량 수매를 결정했습니다. 삼 년 연속 피해벼를 매입하기로 한 건데 지난해까진 태풍 등 기상이변 피해벼를 매입했지만 올해는 병해충 벼까지 수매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수매된 쌀은 사료나 주정용으로 사용됩니다.
그건 당연히 좋죠, 보면. 도열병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거시기로는 좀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수매를 하면은 농민 입장에서는 좋은 겁니다.
피해벼는 품종에 상관없이 매입하지만 전라북도는 특히 신동진 품종의 피해가 컸습니다. 한 품종을 오랜 기간 넓은 면적에서 재배하다 보니 저항성이 약해져 전염병 확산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는데 도내벼의 사십삼 퍼센트가량이 피해를 봤습니다.
내년 같은 경우에는 종자를 바꿔볼 생각이거든요. 해품벼라든지 그다음에 심리향이라고 해서 지금 그쪽으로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도내 피해벼 매입 희망 물량은 삼천사백팔십육 톤. 하지만 지난해의 경우 실제 매입량은 애초 조사 물량의 영 점 육 퍼센트에 그치는 등 실제 수매 물량은 극히 적었습니다. 조금이라도 가격을 더 받을 수 있는 시중으로 물량이 몰린 결과인데 정부도 문제점을 인식하고 올해 피해벼 수매가를 지난해보다 오 점 일이 퍼센트 올렸습니다. 전문가들은 낮은 품질의 저가미가 혼합미 형태로 유통되지 않도록 매입률을 높이는 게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임실군이 임실치즈 테마파크에 치즈 이용식품 가공 공장을 준공했습니다. 공장은 임실치즈를 이용해 돈가스와 함박스테이크, 소시지 등 가공식품을 하루 최대 십 톤까지 양산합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에 있는 낙농가와 축산농가 소득 증대는 물론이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읍 축산악취 저감시설에 대한 타 지역 축산 농민들의 관심과 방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남 김해시 직원과 한돈협회 회원 삼십여 명은 축산 악취 제거 시스템을 개발한 정읍의 업체와 농가를 방문해 처리 시설과 관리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해당 업체 측은 악취의 원인인 분뇨에 미생물을 직접 분사해 고찰 슬러지를 분해시키는 이른바 포르테 시스템을 마흔 개 농가에 적용해 효과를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익산 지역 기록 유산들을 보존하기 위한 제일 회 민간 기록물 수집 공모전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상을 받은 열일곱 명은 지난 팔월부터 공모가 시작된 근현대사 기록 가운데 천구백사십 년대 광복군이 사용했던 포대와 표식, 임업 실습 일지 등을 제출했습니다. 수상작은 도록으로 제작되고 다음 달 익산 예술의 전당 미술관에서 전시됩니다.
고창군이 전라북도가 주관한 올해 숲가꾸기 사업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고창군은 칠백 헥타르에 대한 조림지 가꾸기와 백십 헥타르의 어린 나무 가꾸기, 산불 예방 숲 가꾸기를 추진해 산림 보육과 관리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MBC 뉴스 임홍진입니다.
고창군 다문화센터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검정고시 대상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 과정을 모집하며 일정은 내년 일월부터 팔월까지입니다. 검정고시는 사월과 팔월 두 차례 치러진다고 하는데요. 고창군에 거주하는 결혼 이주민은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